시편 백이십사 편 일 절 말씀부터 팔 절 말씀까지 우리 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편 백이십사 편 일 절 말씀부터 팔 절 말씀까지입니다. 일 절 다 같이 봅니다. 이스라엘은 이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우리가 어떻게 하였으랴. 사람들이 우리를 치러 일어날 때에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그때에 그들의 노여움이 우리에게 맹렬하여 우리를 산채로 삼켰을 것이며 그때에 물이 우리를 휩쓸며 시내가 우리 영혼을 삼켰을 것이며 그때에 넘치는 물이 우리 영혼을 삼켰을 것이라 할 것이로다. 우리를 내주어 그들의 이에 씹히게 씹히지 아니하게 하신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우리의 영혼이 사냥꾼의 올무에서 벗어난 새같이 되었나니 올무가 끊어짐으로 우리가 벗어났도다. 우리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의 이름에 있도다. 아멘. 그 젊었을 시절에는 뭐든지 내가 하는 일은 다 잘 될 것 같아요. 정말로 의욕을 가지고 시작하면 무엇이든지 다 이룰 수 있을 것 같은 힘도 있고 지혜도 있는 것처럼 보여지죠. 그런데 점점 한 해 한 해 시간이 지나가고 연륜이 쌓이면서 인생의 후반기에 가면 아, 내 뜻대로 이룰 수, 이룰 수 있는 게 별로 없구나, 그런 생각이 들죠. 신앙생활에 있어서도 젊었을 때는 정말로 열심히 기도하면 모든 것이 다 될 것처럼 되어지지만 점점 신앙생활이 깊어지면 아, 내 뜻대로 되어지는 것은 없고 하나님의 뜻대로 되어지는구나, 이런 생각을 갖게 됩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느 시점에 있습니까? 나는 아직도 열심히, 정말로 열심히 기도하면서 일하면 된다, 그런 생각 속에 있습니까? 물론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승리는 이미 예수를 믿음으로 보장되어진 겁니다. 그 안에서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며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느냐, 어떻게 날마다 날마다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느냐, 이것이 우리 신앙생활의 과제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암몬과 수리아 연합군을 상대로 한 전쟁에서 그 전쟁에서 승리를 배경으로 그 승리를 배경으로 오늘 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구원을 베푸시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지 않았다면, 오늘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않았다면, 늘 신앙생활은 언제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느끼고 경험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의 말씀에 일 절에 보면 이스라엘은 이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우리가 어떻게 하였으랴. 전쟁에 승리했지만 이제 돌이켜보면 과연 하나님이 우리 편에 계시지 않았으면 과연 이 전쟁이 승리할 수 있었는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지 않았으면 과연 내 인생은 어떻게 됐을까? 제 개인적으로 돌아보면 하나님을 믿지 않았으면 내 인생이 어떻게 됐을까 돌아보면 그 그냥 상상해 보면 끔찍할 정도입니다. 오늘 우리는 정말로 이 시대 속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승리, 그것은 언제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 때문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정말로 암몬과 수리아 연합군을 상대로 승리해놓고 뒤를 돌아보니 그 전쟁의 승리는 우리의 힘이 아니라, 그 전쟁의 승리는 우리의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 편에 계셨다. 하나님이 우리 편에 계셔서 우리가 승리할 수 있었다라는 사실을 오늘 이 본문이 고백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물리적인 힘만으로 이방과 대항했을 때 매우 미약했던 모습을 적나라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에 보면 이 일 절과 이 절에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않았더라면 이스라엘을 보호하시고 도우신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구원, 그것이 있지 않았더라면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이스라엘은 이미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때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건짐을 받은 때부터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지 않았으면 그 위험한 광야를 통과할 수 없었을 것이고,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지 않았다면 약속의 땅에 들어갈 수 없었을 것이고, 그 약속의 땅에서 강대한 민족들을 물리칠 수 없었을 겁니다. 창세기 삼십일 장의 말씀에 보면 삼십일 장 사십이 절에 보면 우리 하나님, 우리의 아버지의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곧 이삭의 경외하는 이가 나와 함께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외삼촌께서 나를, 이제 나를 공수로 돌려보내셨으리다마는 하나님이 나의 고난과 내 수고를 감찰하시고 어젯밤에 외삼촌을 책망하셨나이다. 이 누구의 고백이에요? 야곱의 고백이죠. 외삼촌과 씨름했습니다. 열심히 품삯을 번역하는 외삼촌에게 온갖 동원된 머리로 지혜로 해서 많은 재산을 모으고 결국 몰래 떠나가지요. 이 라반이 화가 나서 쫓아옵니다.
라반이 야곱을 쫓아왔을 때는 아마 다시 사로잡을 계획이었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라반에게 야곱에게 말하지 말아라. 그래서 이 야곱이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지 않았다면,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시지 않았다면 내가 어떻게 지금까지 그 외삼촌의 집에서 많은 재산을 가지고 나올 수 있었겠느냐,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정말로 우리의 인생이 세상적으로 삐까번쩍하지 않아도 우린 여기까지 믿음을 지키며 하나님 앞에 나오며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것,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 승리라는 사실을 기억하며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시편 구십사 편 십칠 절에도 보면 여호와께서 내게 도움이 되지 아니하셨더라면 내 혼이 벌써 적막 중에 처하였으리로다. 여호와여 나의 발이 미끄러진다 말할 때에 주의 인자하심이 나를 붙드셨사오며 내 속에 생각이 많을 때에 주의 위안이 내 영혼을 즐겁게 하였나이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내 발이 미끄러질 때 붙잡아 주셨다. 내가 정말로 미약할 때마다 나를 도우셨다. 그 하나님이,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지 않았다면 우리는 이미 벌써 쓰러지고 없었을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의 시편 기자는 그 전쟁의 승리에 그 돌이켜보면 하나님이 우리 편에 계시지 않았다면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의 삼 절에 보면 그때 그들의 노여움이 우리에게 맹렬하여 우리를 산채로 삼켰을 것이며, 하나님이 내 편에 계시지 않았다면 그들이, 이방의 민족들이 우리를 산채로 삼켰을 것이라. 그렇게 오늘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없다면, 하나님이 내 편이 아니시다면, 하나님이 내, 나와 함께하지 않으신다면, 그런 고백입니다. 이 대적들의 갑작스럽고 맹렬한 기세에 완전히 패배당하는 모습을 정말로 그들이 나를 산채로 삼켰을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속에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지 않았더라면 마귀가 아마 우리를 산채로 삼켰을 것입니다. 세상의 죄악에, 세상의 것들에, 육신적인 것들에 이리저리 끌고 다니다 영원한 멸망으로 가게 될 거예요. 그래서 정말로 하나님이 우리 편에 계시지 않았다면 우린 이방의 민족들에게 완전 패배해서 그들의 종노릇 하게 됐을 것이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분명히 하나님이 우리 편이시라는 것, 하나님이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풀었다는 것, 이 사실을 기억하며 이 세상 속에서 언제나 사단의 세력을 대항하며 승리하는 그런 성도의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 산채로 삼켰을 것이다, 이 말씀을 생각하면 이 민수기 십육 장에 등장하는 고란, 고라, 다단, 하나님을 대항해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원망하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땅이 갈라지게 해서 산채로 삼킨 겁니다. 오늘 이 본문 속에 우리도 하나님이 내 편이 아니었다면 과연 이 전쟁에서 승리할 수 없었을 것이고 우리도 산채로 그들에게 삼켜졌을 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언제나 이 세상 속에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지식으로, 우리의 능력으로 사단의 세력과 대항해서 이 세상과 대항해서 싸우면 게임이 안 됩니다. 우린 벌써 잡아먹혔을 겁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셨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본문에 또한 사 절 말씀에 보면 그때의 물이 우리를 휩쓸며 시내가 우리 영혼을 삼켰을 것이며, 산채로 이방의 대적들이 삼켰고 정말로 그 우리의 영혼을 삼켰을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사나운 대적들로 인해서 멸망당하는 결과 그것이 우리에게 임했을 것이다. 그런데 하나님이 내 편이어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으로 우린 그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었다. 하나님의 백성들의 고백입니다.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과 함께 하시고 하나님은 도우시고 하나님은 승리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않았더라면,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하지 아니하시면 지금 우리가 이 악한 세상 속에서 상상할 수 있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전쟁에서 승리해놓고, 아, 이건 정말로 우리의 지식, 이건 우리의 힘이 아니다. 하나님이 우리 편에 안 계셨더라면 그들이 우리를 산채로 삼켰을 것이고 그 물들이 우리의 영혼을 완전히 파멸로 이끌어갔을 것이다. 그러면서 하나님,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편이었다는 사실을 더 강력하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지금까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 자리에 서, 이 자리에 서 있는 이 자체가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셨고 하나님이 우리 편이셨고 하나님이 우리를 승리케 하셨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 편이면 우리 앞에 펼쳐지는 우리 앞에 펼쳐지는 주님 앞에 갈 때까지 우리 앞에 펼쳐지는 어떤 전쟁이라, 전쟁이라 할지라도 우리 넉넉히 하나님께서 우리를 승리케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 믿음으로 이 시대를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육 절 말씀에 보면 우리를 내주어 그들의 입에 씹히지 아니하게 하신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하나님이 그 편에 안 계셨으면 그 대적들이 우리를 잡아가서 다 씹어먹었을 거다.
그래서 그렇게 하지 아니하는 하나님을 찬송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사나운 대적들에게 멸망당하지 않도록 보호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의 찬양입니다. 전쟁에 승리해 놓고 보니까 우리가 그 전쟁에 패했으면 어떻게 됐을까? 그들에게 씹혀서 가루가 돼서 아무 흔적도 없이 사라졌을 건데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내버려 두지 않았구나. 그래서 그 하나님 앞에 찬송하고 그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린다는 사실입니다. 시편, 시편 이십팔 편 육 절에 보면 여호와를 찬송하며 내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심이로다. 여호와는 나의 힘과 나의 방패시니 내 마음이 그를 의지하여 도움을 얻었도다. 그러므로 내 마음이 크게 기뻐하며 내 노래로 그를 찬송하리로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하는 자는 그 하나님 앞에 찬송으로 신앙을 고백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지금까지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지금까지 살았던 우리의 삶이 우린 승리였습니다. 그래서 우린 지금도 경제적으로, 물질적으로, 세상적으로 넉넉한 형편은 아니지만 내가 하나님의 백성 된 이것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출애굽기 십오 장 일 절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말로 앞에는 홍해가 막혔고 뒤에는 애굽 군사가 쫓아올 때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 홍해를 건넜을 때 그들이 하나님 앞에 드리는 찬양을 보면 이때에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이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니 일렀으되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그는 높고 영화로우시며 말과 그 탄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로다. 그들의 찬양은 하나님의 능력이었습니다. 그들의 찬양은 하나님의 구원을 목격한 찬양이었습니다. 그들의 찬양은 자신들이 하나님의 백성된, 그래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인간적인 노력으로 건너갈 수 없는 홍해를 건넜던 믿음의 고백이었습니다. 시편 이십칠 편 육 절에 보면 이제 내 머리가 나를 둘러싼 내 원수 위에 들리리니 내가 그의 장막에서 즐거운 제사를 드리겠고 노래하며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우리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의 승리를 바라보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승리를 바라보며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 앞에 찬양으로 신앙을 고백하는 그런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들이 이렇게 찬양할 수 있었던 건 그 전쟁의 승리가 하나님이 우리 편에 계셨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셨다. 하나님이 나를 도우셨다. 이것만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찬양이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우린 지금까지 이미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살았습니다. 지금까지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경험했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셔서 우리 앞으로 인생 속에 주님 앞에 갈 때까지 우리를 승리케 하실 겁니다. 그 승리를 바라보며 날마다 우리의 영혼이 찬양으로 신앙을 고백하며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그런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오늘 이 본문 이 백이십사 편의 고백은 팔 절 말씀에 보면 우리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의 이름에 있도다. 우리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의 이름에 있도다. 이 하나님의 도우심과 권능을 여호와의 이름이라고 하는 것으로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이름이 있잖아요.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이름. 우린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그리스도를 향한 신앙의 고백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 이 이름이 우리의, 우리의 입술에, 우리의 삶에, 우리의 찬양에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이름만이 모든 것을 할 수 있고 오직 그분만이 우리의 구원이요 우리의 도움이시라는 고백입니다. 이스라엘, 오늘 이 본문에 여, 우리를, 우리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의 이름에 있도다라고 하는 이 고백은 우린 정말로 하나님의 이름을 붙잡는 하나님의, 하나님께 속한 하나님의 백성이다라고 하는 고백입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들이 하나님의 이름만이 그들을 지켰고 그들을 보호했고 그들의, 그들에게 승리할 수 있는 찬양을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이야기죠. 이 사무엘상 십칠 장에 등장하는 골리앗, 블레셋의 거대한 장수 골리앗, 그가 얼마나 힘이 세고 얼마나 덩치가 큽니까? 그가 나와서 얘기합니다. 너 이스라엘 너 하나님 믿는다고 나와봐. 누구 나와 상대하자. 누구든지 내가 다 상대해 줄게. 이스라엘의 군대 속에는 아무도 그 앞에 나갈 수 없었습니다. 장수가 없었습니까? 그들이 정말로 용맹한 장수가 없었어요. 누구도 그 앞에 인간적으로 비교가 되지 않습니다. 신체적으로 비교가 되지 않습니다. 여러 가지로 싸울 만한 상대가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앞에 다윗이 나가잖아요. 다윗은 얼마나 거대했어요. 다윗은 얼마나 키가 컸어요. 다윗은 얼마나 전쟁을 잘할 수 있었어요. 왜 다윗이 그 앞에 나갔습니까? 다윗은 참을 수 없는 게 하나님의 군대, 하나님의 군대, 하나님의 백성이 그 이방 사람, 블레셋 사람에게 모욕받는 이 자체를 참을 수 없었습니다. 그는 싸움을 잘할 수 있어서도 아니었습니다. 그는 거대한 덩치를 가져서도 아니었습니다. 그가 가졌던 것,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오 절에 보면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지, 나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다윗이 가진 건 하나님의 이름이었습니다.
전쟁의 승리는 하나님께 있고 다윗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그 거대한 골리앗과 대항해서 싸웁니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승리할 수 있는 은혜를 다윗에게 주셨다는 겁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해서 그는 나아갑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시대 속에 우린 세상의 어떤 것으로 나의 방패를 삼을 수 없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을 상대해서 싸워서 이길 만한 실력, 이길 만한 능력을 가진 존재가 아닙니다. 오늘 이 본문 속에 이 본문 속에 암몬과 수리아 두 나라가 합쳐서 그때 쳐들어올 때 과연 이스라엘 민족이 어떻게 승리할 수 있었겠습니까? 그들은 일 절과 이 절의 고백처럼 하나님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않았다면 우린 과히 승리할 수 없었을 겁니다. 그래서 그 승리를 해놓고 보니까 그들의 고백은 우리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의 이름에 있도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졌던 여호와의 이름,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이름, 그것 때문에 승리할 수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시편 백이십일 편 이 절에 보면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라고 고백하고 있죠. 또 시편 이십구 편 이 절에 보면 여호와께 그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며 거룩한 옷을 입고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 이스라엘 백성이 승리할 수 있었던 것은 거룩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바라보는 겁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을 예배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겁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겁니다. 그것만이 그들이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이었다는 사실이죠. 오늘 여러분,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않으면 그 전쟁은 이미 게임이 끝난 전쟁이었습니다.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않았다면 우리는 대적에게 산채로 삼켰을 겁니다. 지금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떠나시면 우린, 우린 지금도 마귀에게 산채로 잡혀서 이 세상 온갖 잡다한 일, 죄악된 일에 끌려다니다가 영원한 멸망으로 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내 능력으로 사단의 세력을 대항해서 이길까요? 아니요. 절대로 이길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이 우리 속에 있어야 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믿음이 우리 속에 있어야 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런 것이 우리 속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신다는 사실입니다. 이사야 오십육 장 육 절 말씀에 보면 또 여호와와 연합하여 그를 섬기며 여호와의 이름을 사랑하며 그의 종이 되며 안식일을 지켜 더럽히지 아니하며 나의 언약을 굳게 지키는 이방인마다 내가 곧 그들을 나의 성산으로 인도하여 기도하는 내 집에서 그들을 기쁘게 할 것이며, 이방인이라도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이름을 사랑하면 그들을 하나님께서 내 집으로 인도하신다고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일, 하나님의 이름을 사랑하는 그 일이 우리가 이 세상 속에서 승리할 수 있는 유일한 비결입니다. 오늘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우린 앞으로 우리에게 닥쳐질 많은 어떤 전쟁이 기다리고 있을지 모릅니다. 사단은 앞으로도 우리에게 계속해서 어떤 위기와 어떤 어려움을 갖다 놓을 겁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의 자신을 낮추고 하나님의 이름을 앞세울 때만이 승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우리의 가슴 속에, 우리의 삶 속에, 우리의 입술의 고백 속에 있을 때만이 우린 승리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무엇을 가졌습니까? 세상의 물질, 세상의 권력, 세상의 어떤 것들, 그런 것들도 잠시 있다가 사라지는 겁니다. 하나님의 이름만이 우리에게 영원토록 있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사도행전 삼 장에 등장하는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 때 성전문에 앉아서 구걸하는 그들을 구걸하는 그 앉은뱅이, 무엇을 좀 얻어볼까 하니까 하지만 그들에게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돈 몇 푼 얻는 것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 앉은뱅이는 걷게 되어졌다는 사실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에게 돈이 많아, 돈이 없었어요. 베드로와 요한에게 딴 것이 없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이름으로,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 앉은뱅이가 걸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린 하나님의 이름이 우리의 힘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우리의 능력입니다. 우린 하나님의 이름에 합당한 정말로 거룩한 삶을 살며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성도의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 절 말씀에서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계셔서 그들을 그 편이 되셔서 그들을 전쟁으로 승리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방의 세력들에게 완전히 삼켜져서 멸망당하는 걸 하나님은 기뻐하지 아니하시고 여호와께서 그 편이 되셔서 그 전쟁을 승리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도우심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이름을 구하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들이여, 세상은 주님 오실 때가 가까워지면서 점점 더 악해지고 혼탁해져 갈 겁니다. 우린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자신을, 우리의 가정을, 우리의 교회를 방어해낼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린 더욱더 하나님께서 내 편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오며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성도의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만이 우린 승리하게 될 겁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여호와께서 내 편이시다.
여호와께서 내 편이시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그 편이 아니고는 그 이방의 세력들에게 그들을 건져낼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편이 아니면 우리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우리의, 우리의 가슴 속에, 하나님의, 우리의, 하나님의 이름이 우리의 삶에 있어서 우린 하나님의 백성으로 주님 앞에 갈 때까지 믿음의 삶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호와께서 내 편입니다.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베푸시고 하나님께서 어떤 형편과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를, 하나님의 이름을 구하는 자를 도우신다는 이 사실을 기억하며 우린 주를 의지해서 주의 도우심으로 주님 앞에 갈 때까지 끝까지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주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아무리 큰 대적의 세력이 몰려온다 할지라도 여호와께서 우리 편이면 우리는 반드시 승리할 것을 바라봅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백성들이 대적의 세력에 짓눌려 살지 않게 하시고 주의 이름을 의지하여 승리하며 주를 찬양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성도의 삶을 살게 주여 우리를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